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어마무시한 군생입니다. 이 아이 한몸 군생. 이 아가는 스피드 다육에서 판매하는 아가입니다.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서 이 아가 삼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 정말, 어, 비교 검색 꼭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이 파키포리아는 제가 지난번에 지난주에 촬영을 했었던 거고, 이 아이가, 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갖고 이 아이를 데려올까 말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어, 키핑장도 자리가 <laughs> 부족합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조금 데려올 때 조금 부담이 되는데요. 이 아이 가격, 어, 아무래도 제가 편집하면서 집에 와갖고 편집하면서 보니까 와, 이런 가격에 이렇게 두수 많은 아가는 데려오기 힘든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주에 스피드 다육 농장에 촬영을 갔는데 이 아이가 재입고가 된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아이 사이즈 대비 두수 대비 가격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주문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도 아 그래 나도 데려가야겠다 해서 저도 하나 품어왔습니다. 이 아이 삼만 육천 원인데요. 완전 지금 이렇게 보니까 허걱입니다. <laughs> 이 아이 완전 목대도 많고요. 자구도 많습니다. 이 아이는 두들레아 아가라서요. 일 년에 한 번씩 분지를 합니다. 분지를 해갖고 자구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 아이 원래, 어, 두들레아는 보통 뽀얀 백분에, 어, 화이트 그리니 같은 그런 색감을 많이 내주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어, 그림, 그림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그 뭐죠? 어, 녹색, 녹색이에요. 녹색인데 이 아이가 가에, 가해가 빨개졌죠. 이 아이가 이렇게 겨울에 가해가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는 요 파키포리한 거고요. 이 아이가 지금 몇 년 전에는 가격이 어마무시했었던 아가인데 지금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많이 착해져도 그렇죠. 이 아이가 삼만 육천 원이면 정말 가성비 좋게 나온 아가랍니다. 와, 이 아이는 지금 물을 준 지 조금 오래됐던 것 같은 느낌? 완전 많이 말랐네요. 이 아이, 와, 뿌리 무거, 오, <laughs> 이거 보세요. 깜짝 놀랐어요. 바크 뭐 이런 거를 사용해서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재배 농가에서. 와, 잘 떨어지네요. 제가 이번에 요, 요 산발이, 많은 분들이 요 산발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 스피드 다육에 갔는데 요 산발이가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그랬는데 요 아이가 그 뭐죠? 일제예요. 일제. 그동안 제가 쓰던 산발이는 중국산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거 일제 산발이 지금 오늘 처음 쓰는데, 어, 대박. 너무 잘 돼요. 깜짝 놀랐습니다.
확실히 일제가 좋긴 좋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이 아이 흙이 너무 많아. 어떡하지? 잠시만요. 이 아이를 좀 자르고 자르고 흙을 한번 버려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가 커다래서 제가 지금 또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흙을 한번 버리고요. 일단 흙 한번 버렸습니다. 흙 한번 버렸고, 어, 이 아이가 지금 묵은둥이라서 제가 또 이 아이 분리시키면 어떡하나 지금 걱정을 살짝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흙은 이 정도만 털고 이따가 마저 털고, 일단은 여기 가운데 뭐죠? 하엽을 먼저 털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엽을, 이 아이가 지금 아주 많이 말라갖고요. 지금 이렇게 어, 닿기만 해도 술술술 떨어지네요. 원래 두들레아 화이트 그린이 이런 아가들이 어, 어, 너무 먼가요? 화면이 좀 가까이 갈까요? 어, 이 아가들이 원래 하엽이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근데 얘 지금 엄청나게 마른 상태라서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잘 떨어져요. 아, 손으로 하는 게 제일 빠르구나. <laughs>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니까 우수수수 떨어집니다. 이렇게 가에는 일단 손으로, 손이 닿으니까 손으로 해주고, 안에는 손이 잘 안 닿는 데는 핀셋으로 해볼게요. 완전 무슨 소나무 같습니다. 소나무처럼 되어 있어요. 요 아이들 왜 화이트 그린이가 일 년에 한 번씩 분지해 갖고 촉수를 늘리잖아요. 요 아가도 어, 분지해 갖고 두 촉수를 막 늘려줍니다. 요 아이들 정말 몇 년 전에는 요 아이가 이 정도 사이즈면 정말 몇십만 원씩 했던 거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진짜 가격 착하게 들어왔죠. 어, 제가 요 아이를 데려올까 말까 고민했었는데요. 이렇게 두수 많은 거를 어, 앞으로는 만나기 어렵지 않을까, 이 착한 가격에 그런 생각이 들어갖고 제가 망설임 끝에 데리고 왔답니다. 요 가운데 이렇게 핀셋으로 긁어주니까 잘 떨어지네요. 핀셋으로 이렇게 긁어주니까 잘 떨어지고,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낮췄더니만 지금 핀셋에 걸려갖고 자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요 핀셋 진짜 좋네요. 이쪽에 산발이랑 이쪽 요거랑 두 개를 같이 쓸 수 있어서 좋네요. 앞으로는 제가 요거를 써야 되겠다. 한꺼번에 맨날 핀셋 하다가 산발이 하다가 찾았는데 양쪽으로 다 쓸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네요. 음.
안쪽까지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주니까 잘 떨어지는 거고요. 일단은 얘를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주고 에어브로우로 불어주면 안쪽에 요거 다 털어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롱핀셉으로 이렇게 살살살 긁어주니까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 가운데 어떻게 터나, 하나하나 안 털어지면 워낙 화이트 그리니가 어 뭐죠? 화엽이 진짜 안 떨어지거든요. 화이트 그리니처럼 잘 안 떨어지면 어떡하나 했는데 이 아이 워낙 많이 말라서 그런지 엄청 잘 떨어져서 어, 다행이다 하고 <laughs> 있습니다. 이 아이 하나하나 어, 다 떼다가 오늘 날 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지금 잘 떨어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잘 떨어져서 완전 신납니다. 많이 떨어졌죠. 아까보다 조금 속이 보이지 않나요? 아까는 여기가 하엽이 많아 갖고 안 보였었는데 지금 이렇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와, 오늘 키핑장에 날씨가, 아, 키핑장 뿐만이 아니고 오늘 촬영하는데 핸드폰이 꺼졌습니다. 오늘 날씨, 날씨 얘기하고 있는데 어, 그 안전문자 있죠. 고온 건조하니까 조심하라고. 요즘 산불이 진짜 많이 나잖아요. 완전 건조해요. 건조하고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서 요즘 산불 나면 정말 산불 진화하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어, 제가 왜 산불 얘기까지 <laughs> 하고 있죠? 오늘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 그래서 저 아이스 커피 탔어요. 점심 먹고 지금 아이스 커피 타갖고 옆에다가 아이스 커피 한 잔 넣어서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분갈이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될까요? 와, 많이 털었고 이제 이쪽에 마저 뿌리를 털어 보겠습니다. 뿌리를 턴 다음에 에어브로우로 슉슉슉 불어주면 안에, 안에 잎장이 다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와, 저 이렇게 뿌리 털다가 또 다 분리시키면 어떡하죠? 조심조심 조심조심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키울까요? 대박입니다. 재배농가는 정말 대단해요. 재배농가 사장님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어쩜 이렇게 아가들을 예쁘게 잘 키울까요? 완전 목대미인으로 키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요 아이 왠지 어, 요 포트 자체로 수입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어, 흙이 있는데 어떻게 수입됐어? 이럴 수도 있는데 또, 어, 멸균 처리해서 흙이 같이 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비쌀 텐데 아닌가? 우리나라에서 키우는 아닌가? <laughs> 혼자 막 요 생각 저 생각 하면서 분갈이를 하고 있네요. 수입되어서 왔을까? 국내에서 재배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잘못하면 분리될 것 같아요. 그만 털어야 할까요? 여기 이상한 바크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무슨 꼭 돌덩이처럼 뭐가 있는데 얘를 꼭 떼주고 싶은데 얘 떼면은 분리될까봐. 어, 뗐어요. 이런 게 붙어 있었어요. 와, 대박. 이거 떼다가 자꾸 다 분리될까봐. 어. 맘 같아서는 더 깨끗하게 떼고 싶은데 떼다가 분리될까봐 겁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눕혀놓고 살살살 살살살 해주고 있습니다. 어우, 정말 이제 그만 털어야 될 것 같아요. 더 털다가 <laughs> 분리될 것 같아요. 이젠 요 아이 그만 털고, 어, 하엽, 어, 뭐 다 털고 올게요. 하엽 다 털고 왔고요. 요 아이 여기 서인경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화분을 한참 찾았어요. 사이즈가 커서 어디다 해줄까 하고 한참 고민했는데 요 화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살짝 올려 볼게요. 살짝 이렇게 올렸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 여기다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깔망을 깔아야겠죠. 요 서인경 화분이 와, 대박. 배수구가 엄청 큽니다. 엄청 커다란 깔망 널어주고요. 넣어주고 여기에다가는 배수층 이탈리아 숯불을 넣어볼게요. 스피드 다육에도 이탈리아 숯불이 입고가 됐어요. 저도 숯불 오늘 처음 사용해 봅니다. 어, 배수층에 사용하면은 배수도 좋고 통기도 좋다고 해서 저도 오늘 처음 사용해 보는데요. 가벼, 가볍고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흙을 좀 넣어주고요. 이 정도 넣어주고 넣어볼까요? 이렇게 <gasps> 완전 풍성합니다. 완전 꽃다발 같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흙을 좀 더 넣어줄까요? 뒤쪽을 좀 채워주고 이렇게 채워주고 이 아이 넣어주겠습니다. 어느 쪽을 앞으로 해줄까요? 워낙 수형이 다 똑같고 예쁜데요. 어느 쪽을 해줄까요? 아무렇게나 해줘도 예쁠 것 같긴 한데 목대를 푹 묻었습니다. 목대 푹 묻어갖고 분갈이 해줄게요. 오, 이쪽에도 넣어보겠습니다.
콩콩콩 한번 해볼게요. 오, 콩콩콩 해줬습니다. 어? 왜 좀 튀어나온 것 같죠? 제가 많이 묻는다고 묻은 것 같은데 목대가 좀 나왔습니다. 목대가 나와서 목대미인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흔들렸죠? 어지럽겠습니다. 카메라 안 건드리려고 조심조심 했는데도 워낙 화분 키가 크다 보니까 높아가지고 카메라에 자꾸 건드려지네요. 아, 맞다. 이 아이 제가 언박싱 할 때 두수가 몇 두인지 세본다고 했는데 까먹고 안 셌네요. 세봐야 되나? 지금이라도. <laughs> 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콩콩콩 해볼게요. 콩콩콩 했고요. 조금만 흙 더 넣어줄까요? 살짝만 배양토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 음. 이렇게 넣어줬고, 이젠 이 아이 복토 해주겠습니다. 복토는 여기 중간 마사로 해줄게요. 이 아이는 목대가 올라와 있어서 굳이 복토는 안 해줘도 되긴 되는데, 어, 뭐라고 할까요? 미관상 <laughs> 또 펄라이트가 있는 흙이 아니라서 괜찮아요. 왜 또 펄라이트 있으면, 어, 이렇게 복토를 안 해주면 나중에 물 주면 막 펄라이트가 떠요. 그리고 상토도 뜨고 그래갖고 이렇게 복토 해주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답니다. 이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가운데다가 벌려갖고 조금 넣어줄까요? 오, 이렇게 사이사이 안 들어가는 데는 이렇게 사이사이 넣어줘도 된답니다. 음, 됐습니다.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요 아이 제가 정리하고 몇 두가 되나 하고 세봤는데요. 세다가 헷갈리고 세다가 헷갈렸는데 대략 오십 두 정도 됩니다. 대박이죠? 이 아이 제가 열심히 한 세 번 세다가 포기했는데요. 대략 한 오십 두 정도 되는 이 아이, 어, 파키포리아인 거고요. 지금 보면 이 아이가는 여기는 이렇게 분지 중이에요. 아직 분지가 다 안 된 애도 있고 분지가 된 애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요 파키포리아 오십 두 대품 사이즈 유아가 이렇게 서인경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놨는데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종종 커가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